주님께서 허락하신 거룩한 새벽에 우리에게 특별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유명한 사랑장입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은 굉장히 자주 만나기도 하고 새집, 특히 신혼부부의 집을 가거나 할 때 이 말씀, 특히 마지막에 있는 그중 제일은 사랑이라 이 부분이 기록된 그런 액자 같은 것을 선물하는 모습을 저희는 교회를 다니며 흔히 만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바울은 지금 그렇게 사랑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을까요? 사랑에 대해서 강조한다는 것은 다르게 본다면 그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는 그러한 사랑을 볼 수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사랑이 있었다면 굳이 13절이라는 그런 장을 거쳐서 사랑에 대해서 강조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1절부터 3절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이 당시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이랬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방언하는 사람도 있었고 천사처럼 그렇게 좋은 말을 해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언하는 사람도 지혜로운 사람도 또 믿음이 좋아 보이는 그런 사람들 또한 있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서 구제에 힘쓰는 그런 사람들 역시 있었습니다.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그 은사에 맞춰서 열심히 일을 하는, 어떻게 본다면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의 행위에는 딱 하나, 사랑이 없었습니다. 그러한 모든 은사로 하는 그런 일들을, 그런 헌신들을 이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의무감으로 했고 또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하였습니다. 그것이 당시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늘 바울은 이 편지 고린도전서 13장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아무리 그런 일들을 하더라도 너희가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교훈을 하는 것입니다.
4절부터 바울은 사랑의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딘다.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랑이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길 원합니다. 서로 참아줄 수 있고 서로 온유하게 대할 수 있고 서로 시기하지 않고 서로 자랑하지 않고 스스로 교만하여지지 않고 상대를 무례히 대하지 아니하고 나의 유익보다 상대를 먼저 생각하여 주고 상대에게 성내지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상대나 나의 불의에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그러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사랑은 불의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간혹 불의를 보고서도 사랑으로 품어야 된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저희는 종종 만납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은 강조하여 말하기를 사랑은 불의에 기뻐하지 않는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한다면 불의에 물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짜 사랑, 참 사랑입니다. 또한 사랑은 영원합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스스로 자랑하고 있는 예언, 지식, 방언들이 언젠가 폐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언은 미래의 일을 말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그 미래가 다가왔을 때 그 예언은 의미가 사라집니다. 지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무리 많이 알고 있어도 그 지식 또한 언젠가 끝이 나게 됩니다. 방언 또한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그 의미는 사라집니다. 또한 방언을 통역해주는 사람, 방언 통역의 은사가 없다면 그 방언은 의미를 잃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말하기를 그런 방언, 예언, 지식들은 언젠가 폐하고 사라지지만 사랑은 언제까지나 영원할 것이다 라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스스로 자랑했던 그 은사에 대해서 언젠가 폐할 것이다라고 경고하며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가장 중요한 사랑이 없이 겉으로만 은사를 누렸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랑이 없는 중심을 잃은 은사들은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그 의미를 잃어버리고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폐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단 하나 사랑, 그 중심을 잘 지켰을 때 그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고 영원할 것이다라고 오늘 바울은 성경을 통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기를, 가득하기를 또한 간절히 기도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 완전한 것이 올 때, 그때가 되면 우리가 지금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게 될 것이다. 부분적이라는 말은 다르게 본다면 어딘가 빠져 있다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표현하기를 어린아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 11절 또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어린아이들은 자기의 눈이 닿는 곳이 전부입니다. 전체를 보지 못하고 시야가 좁습니다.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하고 내가 알고 싶은 것을 알고 내가 생각하고 싶은 것만 생각하는 것이 어린 아이들입니다. 그런 어린 아이들은 우리가 어렸을 때 역시 전체를 보려는 노력이 없습니다. 바울은 오늘 나에게 지금 주어진 그 은사, 부분적인 은사만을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바라보며 어린 아이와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장성한 사람이 되어 이런 어린 아이의 일을 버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분이 아닌 전체를 바라볼 수 있기 원합니다. 그냥 단순히 나에게 주어진 그 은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은사를 주신 그 은사 너머에 계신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또 그 은사 중심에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길 원합니다. 그분의 그 사랑을 바라볼 수 있길 원합니다.
은사가 무엇인지보다 그 은사의 중심에, 내가 그 은사로 헌신하는 그 중심에 사랑이 살아있는지, 사랑이 살아 숨쉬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우리 교회가 얼마나 크고 대단한 일을 하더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모든 일은 헛수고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서 아무리 작은 일을 하더라도 아무리 큰 일을 하더라도 그 모든 일에 있어서 사랑으로 할 수 있길 기도합니다. 우리의 중심에 사랑이 숨쉬게 합시다. 그 모든 일에 사랑이 보이게 합시다. 우리 다 같이 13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길 원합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오늘 말씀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 시간 이렇게 함께 말씀을 만나고 주님의 사랑을 맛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무슨 일을 하더라도 주님의 사랑으로 행할 수 있길 원합니다. 나의 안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사로 하는 그 헌신 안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무한한 사랑이 있을 수 있도록 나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하는 일에 주님의 사랑이 없다면 그 모든 헌신은 의미를 잃어버릴 것입니다. 제가 주님의 일을 하는 것에 있어서, 그 헌신함에 있어서 나의 힘이 아닌 주님의 사랑으로 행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오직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오늘 이 예배도 기뻐 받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